불확정성 원리 이 점 테스트 일 번 문제입니다. 자, 일 번은 다음은 하이젠베르크가 설명한 내용이다. 내용을 보면 전자를 관찰할 때 전자의 위치 불확정성은 파장이 긴 빛을 이용할 때가 파장이 짧은 빛을 이용할 때보다 불확정성이 커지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자의 위치 정확도를 높이면 운동량의 불확정성이 커지죠. 입자성과 파동성을 모두 가지고 있는 물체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측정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기역은 크다, 니은도 커진다, 디귿은 불가능하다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번 문제는 하이젠베르그의 사고 실험을 나타내고 있네요. 위치의 정확도와 운동량의 정확도를 우리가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다는 거죠. 네, 전자가 있는데 전자를 관찰하기 위해서 우리가 빛을 쏘면 빛이 맞고 나오는 우리가 이 광자를 보고 전자에 대해서 측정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빛의 파장이 길수록 델타 X는 불확정성이, 위치의 불확정성이 커지고 운동량의 불확정성은 줄일 수 있고, 그리고 파장이 짧고 진동수가 크다는 얘기겠죠. 진동수가 크면 델타 X는 줄어드는 대신에 델타 P가 증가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이분의 H바 이상의 이분의 H바 이하의 정확도로 우리가 델타 X와 델타 P를 측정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광자의 진동수는 전자에 입사하기 전이 산란된 후보다 크다. 자, 광자가 전자를 뒤에서 때렸을 때 산란돼서 나오면 광자는 운동량을 전자에 전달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잃게 되죠. 그래서 광자의 에너지가 줄어드니까 진동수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입사하기 전에 진동수가 산란된 후보다는 더 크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자, 니은을 보면 빛의 파장이 길수록 위치의 불확정성 델타 X는 증가하고 운동량의 불확정성인 델타 P는 감소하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다. 불확정성 원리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위치의 불확정성과 운동량을 의 불확정성을 곱하면 어떤 수보다 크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와 운동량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동시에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다는 게 불확정성 원리, 원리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삼 번 문제는 또 이 번 문제와 같이 하이젠베르그의 사고 실험이네요. 자, 광원이 있는데 파장이 짧은 빛을 비추면 전자의 운동량을 전달해 가지고 운동량의, 전자의 운동량의 불확정성이 커진다는 거고, 파장이 긴 빛을 쏘이면 델, 그 위치에, 전자의 위치에 대한 불확정성이 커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델타 X와 델타 P를 곱하면 항상 이분의 H 바보다는 크게 된다는 것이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전자에 비추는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전자의 위치 불확정성은 감소한다. 파장이 짧을수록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으니까 불확정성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 니은을 보면 전자에 비추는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전자의 운동량 불확정성은 커진다. 파장이 짧을수록 위에 있는 그림과 같이 전자에다가 많은 운동량을 전달하니까 전자의 운동량 불확정성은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도 맞겠네요. 디귿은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은 동시에 정확하게 측정할 수가 없다. 이게 불확정성의 원리의 기본적인 컨셉이죠. 그래서 디귿도 맞겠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자, 사 번 문제를 보면 물질과 파장이 람다와 이람다인 전자가 폭이 델타 X인 단일 슬릿에 입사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자, 단일 슬릿 입사를 하면 회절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회절이 일어날 때 스크린에 비치는 이 폭을 보면 이걸 델타 X prime이라 그러면 얘는 A분의 L, 이 거리를 L이라 그러면 A분의 L 람다가 되겠죠. 그래서 퍼지는 폭이 여기는 람다에 비례하겠죠. 그래서 가보다는 나 쪽에서 이 폭이 더 많이 퍼지겠죠. 그게 이 폭이 델타 P를 나타내니까 델타 P가 가보다는 나가 더 크겠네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슬릿을 통과하기 전 전자의 운동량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자, 운동량은 람다는 P분의 H고 P는 그러면 람다분의 H가 되겠죠. 파장이 클수록 운동량이 작아지겠죠. 그래서 가가 가의 운동량이 나의 운동량보다는 더 크겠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을 보면 슬릿을 통과하는 전자의 위치 불확정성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 위치 불확정성은 요 델타 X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두 개의 위치 불확정성은 같게 됩니다. 실험에서는 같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자, 디귿을 보면 나에서 델타 X가 감소하면 델타 P는 감소한다. 자, 회절 실험에서 요 뒤에 나오는 폭을 델타 X라 그러면 얘가 A분의 L 람다가 된다 그랬죠. 그죠? 여기서 델타 X가 요 A니까 A가 감소하면 요 델타 X는 델타 P라 그랬죠. 델타 P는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서 디귿도 틀렸네요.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자, 오 번 문제는 전자가 바닥 상태에 있는 수소 원자에 대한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과 현대적 수소 원자 모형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네요. 자, 첫 번째는 이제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 대한 설명인데, 원자 속의 전자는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원궤도를 등속 운동할 때 전자기파를 방출하지 않죠. 전자기파가 나오지 않고 안정되게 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전자가 양자수 n에서 n이 이에서 일로 전이할 때는 에너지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전이하니까 전자기파를 방출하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 번은 현대적 수소 원자 모형에서는 입자성과 파동성을 모두 띠고 있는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의 운동량을 동시에 측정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이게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 원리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기역은 방출하지 않고 니은은 방출하고 디귿은 불가능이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은 현대적 원자 모형에 의해 양자수 n이 일인 수소 원자의 전자구름을 나타낸 것이다. 자, 전자구름이라는 것은 전자가 어디에서 발견될지를 모르니까 발견될 위치를 확률적으로 나타낸 걸 전자구름이라 그러죠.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전자가 원자 핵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의 불확정성은 영이다. 불확정성 영이라는 얘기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얘기인데, 불확정성의 원리에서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기역은 틀렸네요. 자, 니은을 보면 전자의 운동량의 크기는 일정하다. 운동량의 크기도 일정하지 않아서 운동량의 불확정성이 존재를 하죠. 자, 디귿은 전자의 상태는 불확정성 원리를 만족한다. 네, 디귿은 맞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디귿 하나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자, 칠 번 문제를 보면, 자, 가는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이고 나는 현대적 수소 원자 모형이네요. 자, 보어의 원자 모형에서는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이 항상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와 운동량의 불확정성이 영이라는 거고, 현대적 모형에서는 위치와 운동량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불확정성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가에서 전자의 에너지는 n이 일일 때가 n이 이일 때보다 작다. 주양자수 n이 커질수록 에너지가 커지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습니다. 니은을 보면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 원리를 적용하면 나에서 전자가 원자 핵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의 불확정성은 영이다. 나에서는 불확정성이 크죠. 그래서 불확정성이 영이라는 얘기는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건데 정확한 위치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네요. 이것은 가에서 전자의 상태는 불확정성 원리를 만족한다. 가에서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운동량도 정확하게 계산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확정성 원리를 만족시키진 않죠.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는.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기역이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자, 팔 번 문제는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 대한 두 가지 가설이 나와 있네요. 자, 첫 번째 가설은 양자 조건이죠. 원자 속의 전자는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원궤도를 회전할 때 전자기파를 방출하지 않고 안정된 궤도 운동을 한다. 자, 두 번째는 제이 가설은 진동수 가설이죠. 전자가 양자 조건을 만족하는 한 궤도에서 다른 궤도로 전이할 때 두 궤도의 에너지 준위 차이에 의한 에너지 준위 차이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갖는 전자기파를 방출하거나 흡수한다. 이 두 개가 조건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에너지 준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 원리를 적용하면 기역에서 전자가 원자 핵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의 불확정성은 영이다. 안정된 궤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확정성은 영이 되겠죠. 그래서 불확정성의 원리에 위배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니은을 보면 에너지 준위는 니은에 적당하다. 예, 니은도 맞겠네요. 자, 이 원자 모형은 불확정성 원리를 위배하지 않는다. 자, 기역에서 나와 있듯이 위치의 불확정성이 영이기 때문에 불확정성 원리를 위배하고 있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맞는 것은 기역 니은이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점 테스트 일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 가나는 같은 속도로 운동하고 있는 전자의 각각 진동수가 에프 원, 에프 투인 단색광을 비추어 관찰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진동수가 에프 원이 에프 투보다 작으니까 파장 람다 원은 람다 투보다는 더 크겠네요. 자, 가에서 전자의 위치 불확정성은 델타 엑스 원이고 전자의 운동량 불확정성은 델타 피 원이다. 자, 델타 엑스 원, 델타 피 원이라 그러면, 자, 나에서 쓴 가와 나에서 사용한 광자의 파장이 가에서 사용된 파장이 더 길죠. 그럼 파장이 더 길다는 것은 위치의 불확정성이 더 크다는 얘기고 운동량의 불확정성은 더 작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나에서 전자의 위치 불확정성은 델타 X보다 크다. 위치 불확정성이 델타 X보다 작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네요. 니은은 나에서 전자의 운동량 불확정성은 델, 델타 피투가 델타 피원보다 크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더 정밀한 측정 장비를 통해 측정하면 델타 엑스 원, 델타 피원이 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예, 디귿은 틀렸습니다. 델타 X 곱하기 델타 P는 항상 이분의 H바보다 크다는 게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 원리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맞는 것은 니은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번 문제를 보면 가와 나에서 운동량의 크기가 P로 등속도 운동을 하던 전자가 플러스 X 방향에 균일한 전기장이 있으니까 전자는 마이너스 X 방향으로 힘을 받겠네요. 그리고 슬릿 폭이 A라 그랬으니까 위치의 부정확도는 델타 X는 A가 되고 나에서는 델타 X가 위치의 부정확도가 이에이가 되겠네요. 자, 가와 나에서 전기장의 세기는 서로 같고 X방향의 전기장의 폭은 서로 같다. 가와 나에서 슬릿을 통과하는 전자의 Y축 방향 운동량의 불확정성은 델타 P 가와 델타 P 나이다. 자, 보면 우리가 전자가 회전을 하기 때문에 파동성을 갖기 때문에 회전할 때 이 뒤에 생기는 델타 Y의 불확정성을 델타 뭐 H라 그러면 얘는 A분의 L 람다가 되겠죠. A는 슬릿의 폭이고 L은 두 개 사이의 간격이 L이 되겠죠. 그리고 람다는 전자의 물질파의 파장이 되겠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 자, 기역은 단일 슬릿에서 전자의 회절은 나에서가 가에서보다 잘 일어난다. 전자의 회절은 폭이 작을수록 잘 일어나겠죠. 그래서 가가 더 잘 일어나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을 보면 델타 P 가가 델타 P 나보다 크다. 자, 델타 P 가는 아까 얘기했듯이 위에 델타 H가 A분의 L 람다이기 때문에 두 개가 L과 람다는 같죠. 그래서 슬릿의 폭이 클수록 델타 H가 작아지겠죠. 반비례하니까. 그래서 델타 P 가가 델타 P 나보다는 슬릿이 더 큰 쪽이 불확정성이 더 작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디귿을 보면 가에서 균일한 전기장의 방향만 마이너스, 전기장이 마이너스 방향으로 바뀌면 전자는 플러스 쪽으로 가속이 되겠죠. 그래서 전자의 운동량이 운동량이 증가하겠죠. 전자의 운동량이 증가하면 물질파의 파장은 P분의 H이기 때문에 운동량이 커지면 람다가 줄어들겠죠. 람다가 줄어들면 아까 델타 H가 A분의 L 람다라고 했으니까 람다가 줄어들면 델타 H가 줄어드니까 이 델타 H 값이 운동량 Y축 방향의 운동량의 불확정성이라 그랬죠. 그래서 운동량 Y축 방향의 불확정성이 작아지게 되겠죠. 커지는 게 아니고. 그래서 D가 또 틀렸네요. 맞는 것은 니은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삼 번 문제는 그림 가와 나는 수소원자의 주양자수가 n equal 일과 n equal 이에 대한 구름, 전자구름 형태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라 그랬죠. 자, 가는 자, 여기 안쪽에 있는 게 n이 일인 상태고 바깥쪽에 n이 이인 상태고 얘는 나에서는 n이 일인 상태밖에 없죠. 그래서 가가 n이 이인 상태이고 나가 n이 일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 가는 n이 일일 때의 전자구름 형태이다. 예, 기역은 틀렸네요. 자, 니은을 보면 전자에너지 준위는 가일 때가 나일 때보다 크다. 자, 가일 때가 n이 이이기 때문에 에너지 준위가 더 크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전자구름은 보어의 수사원, 수소원자 모형으로 설명할 수 있다. 보어의 수사, 수소원자 모형은 위치와 운동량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죠. 그래서 전자가 일정한 궤도를 돌고 있죠. 구름 형태로 되어 있지 않고. 그래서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맞는 것은 니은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자, 사 번 문제는 보어의 수소 원자, 수소 원자 모형과 현대적 원자 모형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네요. 자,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는 운동량과 위치를 정확하게 우리가 <laughs> 알 수가 있죠. 근데 현대적 원자 모형에서는 위치도 불확정성 델타 R만큼 갖고 운동량도 델타 P만큼의 불확정성을 갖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를 보면 기역은 하이젠베르그의 불확정성 원리를 적용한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 전자의 운동량의 불확정성은 영이다. 예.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는 위치와 운동량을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불확정성이 둘 다 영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겠네요. 자, 니은은 N이 클수록 전자의 에너지는 크다. N이 주양자 수가 클수록 에너지가 이엔은 마이너스 N제곱분의 십삼 점 육 일렉트론 볼트가 되니까 N이 커질수록 에너지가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겠습니다. 자, 디귿을 보면 현대적 원자 모형에서 전자의 정확한 위치는 알 수가 없죠. 이게 불확정성 원리죠. 그래서 디귿도 맞겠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